3천억 원. 이 금액이 바로 두나무가 이번에 뿌리는 배당금입니다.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가 지난해 엄청난 실적을 올렸습니다. 매출은 무려 1조 7천억 원, 영업이익도 1조 1천억 원을 넘겼고 순이익은 9,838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익이 커지면 뭘 하죠? 바로 배당입니다. 두나무는 이번 주주총회에서 주당 8,777원의 배당을 확정했습니다. 작년 배당이 주당 2,937원이었으니 무려 3배 가까이 오른 셈입니다. 총 배당 규모는 약 3,050억 원으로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이 배당 잔치에 가장 큰 웃음을 지은 곳은 바로 두나무 주요 주주들입니다. 카카오인베스트먼트는 지분 10.59%로 약 323억 원을 챙기게 됐고, 하나투자증권은 181억 원, 우리기술투자도 약 220억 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사실 이 대규모 배당은 어느 정도 예고된 수순이었습니다. 지난해 말 두나무는 자본준비금 중 3천억 원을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하며 배당 재원으로 확보해놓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세제 혜택까지 활용해 현금 배당을 극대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은 여전히 논란 속에 있지만 수익을 내는 곳은 확실히 내고 있습니다. 두나무의 이익과 배당, 그리고 주요 주주들의 웃음, 이 흐름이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을까요? 당신은 지금 이 흐름에 올라탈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